이천이십육 년에 다시 돌아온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영국 해군의 자존심, HMS Ocean Crown R 십육 항공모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거대한 전함은 차세대 해상 지휘함으로 해양 작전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HMS Ocean Crown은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새롭게 업그레이드되어 등장했으며 기술력, 방어력, 그리고 항공 운용 능력까지 모두 현대 해군의 미래를 대표하는 수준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길이 약 삼백이십 미터, 폭 칠십팔 미터에 달하며 배수량은 무려 구만 오천 톤에 이릅니다. 그 거대한 함체는 최첨단 합금과 경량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무게를 줄이면서도 내구성을 강화했습니다. 외형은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율을 최소화하고 은폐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함교에는 차세대 스텔스 레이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삼백육십 도 전방위 감시가 가능해 어떤 위협도 놓치지 않습니다. 함재기 운용 능력은 이 함선의 핵심입니다. HMS Ocean Crown은 최대 칠십 대의 항공기를 수용할 수 있으며 F 삼십오 B 라이트닝 투 스텔스 전투기, 해상 공격 드론, 그리고 헬리콥터까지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비행 갑판은 최신자가 수리 기능을 갖춘 열저항 코팅으로 덮여 있어 높은 온도의 제트 배기에도 견딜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식 캐터펄트 시스템을 통해 전투기 발진 속도가 더욱 빨라졌고 함재기 회수 또한 자동화되어 인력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함내의 구조는 효율성과 안전성을 모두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중앙통제실에서는 에이아이 기반의 함대 지휘 시스템이 작동하며 전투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전략적 결정을 보조합니다. 이 시스템은 인간과 인공지능의 협업을 극대화하여 빠른 의사결정과 정밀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또한 선체 내부에는 전자전실, 무인기 통제실, 해상작전센터가 통합되어 복합전장 환경에서도 완벽한 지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 역시 인상적입니다. HMS Ocean Crown은 다층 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근접 방어포, 지대공 미사일, 전자방해 시스템이 서로 연동되어 작동합니다. 여기에 최신형 시 바이퍼 투 미사일이 추가되어 공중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또한 잠수함 탐지용 음파 감지 시스템과 대잠 로켓 발사기가 결합되어 해상 및 수중 위협에 완벽히 대비하고 있습니다.
전력 시스템은 완전히 새로운 하이브리드 원자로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원자로는 에너지 효율이 극대화되어 환경 영향을 줄이면서도 지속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이 항공모함은 연료 보급 없이도 장기간 작전이 가능하며 전자 장비와 추진 시스템의 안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승조원들은 약 이천오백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식 생활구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숙소, 체력 단련실, 의료센터, 식당 등 모든 시설이 고급화되어 장기 임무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긴급 구조나 인도적 지원 임무에도 활용될 수 있도록 의료 지원 드론과 응급 대응 장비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HMS Ocean Crown R 십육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미래 해군의 상징입니다. 영국의 해양 기술과 전투 전략이 집약된 결정체로 전 세계 해군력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최신 군사기술과 전함 리뷰를 보고 싶다면 제 채널 이천이십육을 꼭 구독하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